원래 이승만이 아니라 김구가 됐다면 우리는 남북이 하나 돼서 통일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면서 김구의 말을 인용하면서 김구가 놀라운 사람이래요. 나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가 38선을 빼고 쓰러질지언정 일신구차한 안위를 취하여 단독정부 세우는 일에 협력하지 않겠다. 이게 김구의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김구가 위대한 뭐라는 거예요? 애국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고 다 영화를 통해서 봤을 거예요. 우리 다 막 설에 영화 보고 막 이래서 막 영화관에서 만났다는 이야기들이 막 속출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뭐 전남에서도 만났다, 뭐 서울에서도 만났다, 서로 이렇게 다 만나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 영화를 보면 요 내용들이 특별히 아주 자세하게 나오죠. 김구는 여러분 계속해서 언론 선동을 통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외세를 의존하면 안 된다. 다음 장면 보면. 그리고 어떻게 해요? 외세를 배제하고 자력으로 독립해야 된다. 이 김구가요, 남북 그 협력을 위해 가지고 김일성을 딱 만나고 오더니 뭐라고 말해요? 외세를 의존하면 안 된다. 그래서 주한미군 철수하라는 거야. 그 주한미군 철수란 이야기가 이때부터 나온 거예요. 그 다음 장면에 보니까 1948년 4월에 김일성을 딱 만나고 그리고 나서 성명서를 발표하는데 뭐라고 말해요? 남북 정당 사회단체 지도자들은 우리 강토에서 외국 군대가 철퇴한 후 내전이 발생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했다. 우리가 북한 갔다 왔는데 주한미군 철수해도 전쟁 안 나. 이거 누구 입에서 나왔다고요? 김구 입에서 나왔다고. 김구. 근데 김구가 무슨 애국자? 여러분, 주한미군 철수하면 전쟁이 안 난다고요? 주한미군 철수 안 해봤으니까 모른다고 사람들이 생각하잖아요. 아니요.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에서 주한미군 철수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1949년이에요. 6월 달에 정확히 전쟁이 일어나기 1년 전에 주한미군 철수했습니다. 주한민국이 김구 말대로 철수했는데 전쟁이 안 일어났냐? 1년 만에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이런 무책임한 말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평강하다 평강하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한미국 떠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승만 물러가고 미국의 앞잡이 물러가고 어떻게 해요? 자기를 통해서 이 일을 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기록 문건을 보면 이 김일성을 만나고 왔을 때 김일성이 김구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남북이 통일되면 당신이 제1 대통령 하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명예욕과 욕심에 사로잡혀가지고 나라를 갖다 바친 게 이승만이 아니 김구인데, 이게 역사적인 팩트잖아요. 근데 역사적인 팩트, 자료들은 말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계속 각본하는 거예요. 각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화를 보니까 실제로 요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저 기사를 보니까 다음 장면 보니까 요 기사의 내용이 어떤 기사냐, 김구와 유허만이 회담을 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사를 해석한 게 그 다음 장면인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1948년 7월 11일 오전 11시에 만나서 그들이 회담을 갔는데 그 회담했던 회고록이 어디에 있었어요? 이승만의 그 집 가운데 있었던 게 최근에 발견이 됐잖아요. 그래서 발견된 것에 대해서 그것을 찾아서 읽어봤더니 유허만과 김구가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그 사이 남한에서 무슨 노력을 하더라도 공산군의 현재 수준에 대응할 만한 군대를 건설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유허만이요, 김구에 가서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당신이 지금이라도 이승만을 도우십시오. 그래서 한 자리를 해서 거기서 그 일을 시행하십시오. 그때 유허만에게 김구가 뭐라고 말한 거예요? 아니요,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왜? 김구가 보기에는 이승만 정권이 곧 무너질 거예요. 왜 무너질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지금 북한이 3년 동안 군대를 조직하지 않고 훈련시키지 않고 멈춰 있어도, 그리고 3년 동안 남한이 열심히 훈련을 해도 3년 안에 북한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훈련된 군대를 가지고 소련인들이 비난받을 새도 없이 틈만 보이는 순간 손쉽게 남한을 급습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북한군을 통해서. 이거를 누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김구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김구가 알고 있으면서 언론에는 어떻게 흘렸어요? 절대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김구라고. 근데 여러분, 역사에서는 김구를 굉장히 존경하고 이승만을 런승만이라고 배우잖아요. 완전히 거꾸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여러분 얼마나 심각한 상태까지 왔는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에서 성경으로 세워진 이 위대한 나라의 지도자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공산화로 돼서 자기만 대통령이 되면 상관없다고 말하는 사람은요, 지켜 세우고 있는 거야. 여러분, 이것이요, 단순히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우리 건국 전쟁을 통해서 처음 나온 게 아니라 그 이전부터 학자들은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장에 보시면 이 김구와 김일성의 남침 음모를 알고 있었던 것을 기자가 다루기 시작하고 국가 승인을 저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김구가 방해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에는 이 유엔을 통해서 다음 장면에 보니까 감시하에 선거가 결정이 됐어요. 또 다음 장에 보니까 이게 뉴스에 나오는 건데, 그 다음 장면 실제 뉴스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총선거가 실제로 추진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추진되기 시작하니까 이 북한과 소련 입장에서는 발등에 불 떨어진 거잖아요. 김구가 아무래도 안 돼요. 그때 여러분, 김구만 공산당을 도와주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거기서 진짜 공산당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사람인데 그가 누구예요? 박헌영이에요. 그 박헌영이 만들었던 조직인데 그게 남로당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선거를 어떻게도 막기 위해서 남로당이 이때부터 어떻게 하기 시작하냐? 다음 장에 보면 제주도에 가서 선거할 수 있는 건물들을 불태우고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제주 4.3 사건이에요. 근데 제주 4.3 사건에서도 완전히 잘못 가르치면서 한현필이 뭐라고, 좀 이따 나누겠지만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이승만은 4.3 사건 때 민간인을 학살한 사람이다. 여러분, 제대로 보세요. 누가 학살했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부터 우리가 좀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근데 이 4.3 사건은, 제가 4.3 사건을 사실 저희 교회에서 한번 다뤘어요. 근데 여기서 안 다루고 우리 아이들에게만 다루고 이것을 저희 FT나 영상에 올렸는데 요 영상이 다 삭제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영상도 올라가면 삭제될지 안 삭제될지 모르겠는데 그 19금 그 성인 그게 딱 걸리고 좀 잔인한 내용들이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나오고 지금 그게 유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오늘 하는 내용들 아마 아이들은 들었을 수도 있는데 어른들은 아마 처음 들을 거예요. 근데 요 내용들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이 김달삼이라는 자가 누구냐면 일본군 소위였어요. 이 사람도 일본군 소위인데 뭐 친일파를 뭐 해산하는 게 말도 안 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은 누구냐면 북한군 장교였습니다. 그러니까 요 북한군 장교를 통해서 제주 4.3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 4.3 사건을 김달삼이 일으킨 게 아니에요. 김달삼은 누구의 지령을 받았냐? 이 박헌영의 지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김달삼은 누구냐면 박헌영의 비사였던 간문석의 딸과 결혼했어요. 굉장히 가까운 사이입니다. 이 가까운 사이에서 대구 10월 사건에도 같이 있었고 조선공산당의 세포조직 책임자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대구 10월 사건 때 어떻게 점령했는지 봤잖아요. 그래서 제주도에 내려가서 사람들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선동하느냐? 북한군이 내려오기 시작했다. 우리가 조금만 참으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무상유급, 무상으로 이 나라를 얻을 수 있는 나라를 만들자 이러면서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선동을 통해 가지고 바로 어디를 공격하느냐? 다음 장면에 보면 경찰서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 경찰서를 누가 공격하냐면 김달삼을 통해서 300명의 군인이 거기서 양성되고 있었어요. 완전히 여러분 이들이 진짜 조직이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교회가 진짜 조직을 만들어서 대항하지 못하면 여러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들이 어떻게 하냐, 12개, 저기 여기 나와 있는 게 그 12개입니다. 제주, 상양, 지서, 이게 다 경찰서입니다. 경찰서 12개를 계속해서 공격하고 점령한 거를 투쟁 보고서로 올린 거예요. 그 보고한 내용들이 지금 남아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 초창기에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말해요. 악질 경강 10명과 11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악질 방동 10명이 인민군의 애국 정신에 불타는 정의의 총칼 앞에 제거되었으며 지금 이 순간까지 경관 100명, 방동 400명이 숙청되었습니다. 이 김달삼이 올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4.3 사건이 이승만이 민간인을 죽인 사건이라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김대중조차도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이 공산당의 폭력으로 시작된 게 4.3 사건이랬어요. 김대중조차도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황현필이 나와가지고 설민석이 나와가지고 그 앞에 있던 전후 문맹은 다 빼버리고 뭐라고 말해? 이승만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게 4.3 사건이지 않냐. 우리는 이 4.3 사건을 기억해야 된다. 4.3 사건 기억해야 되죠. 잘못된 기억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기억은 반공을 외쳤던 이승만이 아니라 북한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겁니다. 우리는 이거를 기억하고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들이 얼마나 잔인했냐면 실제로 사진이에요. 다음 장면 보시면 경관들을 나무에 묶어요. 저 총살한 거 아닙니다. 도끼로 찍어 죽인 거예요. 도끼와 낫으로.
실제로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친일파라고. 이게 공산당의 만행이에요. 뉴스의 기록을 보니까 제주도에 또 자위폭동들을 통해서 13명이 사망하고 39명이 부상을 당했다. 계속해서 매일매일 요 사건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여러분, 요 사건에 대해서 다뤘던 진상 발표를 그때 당시에 실제로 조사해서 발표했던 내용이에요. 방화와 융강과 생매장이 계속해서 감행되기 시작했다. 폭도들이 60이 넘은 경찰관 부모의 목을 자르고 수족을 절단했습니다. 임신 6개월인 대동청년단 지부장의 아내를 참혹하게 죽였습니다. 누가 민간인을 죽였는데? 누가 민간인을 죽였는데? 이승만이 민간인을 죽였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보세요. 죽은 사람들, 제주 4.3 사건에 죽은 사람을 말할 때 어떤 사람은 13,000명, 어떤 사람은 3만 명 정도라고 말을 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 폭동 가운데 서로 싸웠잖아요. 근데 13,000명이 다 이승만 때문에 죽었다고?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서로 싸웠는데 이승만 때문에 죽고, 그럼 이승만을 편을 들었던 사람 아무도 안 죽고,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폭동으로부터 시작했는데 아무도 안 죽였는데 갑자기 그 사람들 다 죽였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역사를 조금만 살펴보면 여러분, 그들이요, 경찰관의 민간인들 다 친일파라고 다 죽이기 시작해요. 다음 장에 보니까 4월 20일에는 임신 중인 경찰관 부인의 배를 갈라 죽였습니다. 4월 25일에는 경찰관의 노모부를 총살한 뒤에 수족을 절단했으며 임신 7개월 된 경찰관의 누이를 산채로 매장했습니다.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이 역사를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60세, 19세, 50세, 16세 된 부녀, 26세, 36세, 4세, 20세, 5세, 3세, 11명을 납치 강급하고 무수히 난타한 후 죽였습니다. 이게 공산당이 했던 일이라고요. 근데 이거 모든 걸 뭐라고 말해요? 이승만이 죽였다. 여러분, 역사가 얼마나 잘못됐습니까? 악을 선하다고 말하고 선을 악하다고 말하는 일들이 실제로 일어난 거예요. 그 다음 1948년 5월 8일 날 기사를 보니까 4.3이 하루 만에 끝난 게 아닙니다. 계속 이 폭동이 심해진 거예요. 5월 8일 날 보니까 그들이 말한 바 소위 인민봉기라고 100번 1000번 굽혀서 말하자. 인민봉기를 했으면 했지 총탄에 맞아 거꾸러진 시체를 다시 칼에 난장하고 목을 메고 심지어 귀를 자르고 코를 깎아버릴 뿐 아니라 임산부의 배를 찌르지 않으면 안 될 원한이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 지금 제주도는 기자가 아는 상식과 용어로는 그 처참한 광경을 표현할 수 없으리만큼 비참하다. 특파원이 가가지고 직접 보고 겪은 걸 적은 거예요. 이게 공산당의 만언이에요. 근데 뭐라고 말합니까? 다음 장을 넘기면 이승만 정권은 제주 4.3 사건 다시 민간인을 학살했다. 이렇게 아이들 가르치고 있다고요. 그러면서 이 말하면서 제가 저작권 때문에 못 가져왔지만 뭐라고 말하냐면 11세, 20세가 왜 죽어야 되냐? 60세는 왜 죽어야 되냐? 민간인은 왜 죽였냐? 이러면서 이승만한테 말해요. 역사가 뭐라고 하면 그들을 누가 죽였는데 그들을.
공산당이 그들을 죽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공산당을 잡기 위해서 군대를 보낸 겁니다. 근데 군대를 보내는데 이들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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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악한지요. 민간인들 속에 숨어버려요. 누군지 모르는 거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수많은 억울한 희생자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그 억울한 희생자가 생긴 게 군인 책임이에요? 아니, 이 일의 발단이 누구인데, 이 일을 일으킨 게 누구인데, 아니 이 일을 일으킨 스탈린에게, 김일성에게, 3대 독재체제에게 한마디도 못하면서 아니 이승만이 계속 사람을 죽였다는 거예요. 이승만의 전쟁 일으켰어요? 아니 이승만의 폭동을 일으켰냐고. 이승만 일으킨 게 아니라 시작 자체가 공산당이잖아요. 근데 앞뒤 문맥은 쏙 빼버리고 이승만의 잘못된 결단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죽었다. 여러분, 이 거짓말이에요. 사람들이 분노합니다. 이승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이승만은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가고 있을 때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어떻게 합니까? 군대들을요, 그 육군에 있었던 이 제주도 말고 제주도가 점령당하고 있으니까 이 육군에 있던 사람 군대들을 파견 보내기 시작합니다. 파견을 보내면서 가까이 있었던 군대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 여순과 순천이에요. 근데 여순과 순천에 있었던 군대들이 깜짝 놀라 발언하는데 우리는 같은 동족을 죽일 수 없다 하면서 반란을 일으켜요. 그게 여순 반란 사건입니다. 그래서 1948년 4월 3일 날 일어났던 이 반란이 계속해서 일어나서 10월까지 갔고 도저히 안 되니까 군대를 파견한 거예요. 근데 군대를 파견하는데 그 군대 중에 하나가 여순 이 군대를 파견하는데 그들이요, 아니 우리는 공산당원을 죽일 수 없어 하면서 이승만에게 반기를 들여요. 그리고 뭐라고 선전선동하냐면 북한이 지금 쳐들어옵니다. 우리가 지금 제주에서 일어난 혁명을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버텨서 위로 올라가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선전선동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게 기사에 다 나와 있어요. 보세요. 저희 보니까 10월 여순 14연대가 반란을 일으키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왜 말이 안 되느냐? 그때 당시에 공산당이 가장 많은 중에 하나가 군대였습니다. 군대. 그래서 좌파 집회가 열려요. 다음 장면에 보면 이 좌파 집회 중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어디 있느냐? 군인들이에요. 군인. 왜 군인이냐? 경찰은 그때 당시에 여러분 이 좀 신원이 좀 보장되어 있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갔어요. 근데 군대는요, 그때 당시 미군이 와가지고 신원을 확인하지 않고 사상을 확인하지 않고 다 받으라 그랬어요. 왜? 지금 굉장히 상황이 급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공산당이 어디로 숨어 들어가냐? 이 군대로 숨어 들어가기 시작해요. 왜? 사상 검증을 안 하니까. 내가 어디서부터 말을 안 하니까 일로 들어와서 이 자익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여러분 상황을 우리가 2024년을 대입해가지고 이승만이 왜 이렇게 난폭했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때는 아직 전쟁 중입니다. 전쟁 중. 지금도 전쟁 중이지만 그땐 진짜 전쟁 중인 거예요. 그 전쟁 중에 누가 평화롭게 전쟁을 해. 진짜 전쟁 가운데 나라를 살리고 국민을 살리면 사생 결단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얼마나 간첩이 많이 들어왔었냐면 저기 보면 이 황현필이 24번째에서 25번째까지 말했다고 했죠. 거의 끝났다는 거예요. 네, 24번째에서 이승만은 정적이었던 조봉암을 사법살인했다. 무슨 말이냐? 이승만이 대통령 여기 나왔던 조봉암이 간첩이라고 말해서 간첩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았거든요. 이게 이승만이 프레임을 씌워서 이 조봉암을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 이 스탈린이 죽고 나서 소련이 붕괴되면서 기밀문서가 나왔더니 그 기밀문서를 봤더니 뭐라고 나와요? 다음 장에 보니까 김일성이 소련에게 말하는 거예요. 김일성은 조봉암 측에 선거자금을 건넸다는 사실도 소련 측에 밝히고 있다. 그러니까 조봉암을 누가 도와주고 있었어요? 북한이 도와주고 있었어요, 실제로. 그 스탈린까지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승만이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빨갱이로 사형을 했다고? 완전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친일파로 사람들을 죽이고 있으니까 이승만이 빨갱이로 사람들을 거짓말 쳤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통령 선거에 나가는 사람이 빨갱이일 정도니까 얼마나 많은 간첩들이 그 나라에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다음 장에 보면 저렇게 군인들 가운데 좌파, 다음 장면에 보시면 군인들 가운데 좌파들이 있는 것이 너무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요? 이 좌파들이요 딱 일어나가지고 여수 그 제주도 가가지고 공산당을 죽이라고 하니까 그 소식을 누가 먼저 듣느냐? 그때 당시에는 이 군대 직통 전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체국에 들렸다가 그게 군대로 가야 됩니다. 근데 우체국에 누가 있느냐? 남로당의 뿌락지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 소식을 먼저 듣고 그거를 군대에 있는 남로당 간부들에게 알려줍니다. 그 남로당 간부들이 그걸 듣고 어떻게 하냐면 남로당 지부에 올리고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물어보고 그 지휘를 듣고 움직이는데 어떻게 움직이느냐? 남로당 간부들이 장교들을 다 모아놓고 파티를 엽니다. 그리고 총을 들고 자기 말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거기서 다 사살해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살해 죽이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내 바로 앞에서 사람들 죽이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 두려워하는 사람들 다 이끌고 반란을 일으켰던 게 여순 반란 사건이에요. 근데 여순 반란 사건이 이런 사건이고 제주도 사삼 사건이 이런 사건인데 이것 때문에 민간인들이 억울하게 이승만 때문에 죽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짓말과 우리가 싸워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좀 결론을 맺고 좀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들이 계속해서 여순 반란 사건을 일으키면서 어떻게 하냐면 다음 장면에 보니까 제주 토벌 출동을 거부하기 시작하고 병사위원회를 만들어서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저들은 우리의 아들이고 노동이고 농민의 아들이다. 우리는 사명 가지고 국토를 방위할 뿐이지 인민의 권리를, 인민을 죽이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제주도 애국 인민을 무차별 학살하기 위하여 우리를 축동시키려는 작전에 조선 사람의 아들로서 조선 동포를 학살하는 것을 거부하고 조선 인민의 복지를 위하여 총걸기하였다라고 말을 하기 시작해요. 이 총걸기라면서 이들이 어떤 일을 하느냐?
그들이 세웠던 그 자료들을 보면요, 완전히 공산당이에요. 뭐라고 말하니까 우리가 무상 몰수하고 무상 분배할게. 이게 김일성이 말했던 거죠. 남로당의 선전 선동을 통해서 이들을 다 어떻게 해요? 다 세뇌시킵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전쟁을 일으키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다음 장에 보면 여수로부터 시작해가지고 10월 21일에는 곡성까지 계속해서 점령하기 시작해서 위에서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우리나라 진짜 위기였어요. 이렇게 내전이 계속 일어나는 상태 가운데서 북한이 딱 내려왔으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뭐라고 말해요? 여순 반란 사건이 이승만 때문에 민간인이 죽었다고요? 이 군대들이요, 이 저기 보이는 저 도시들마다 가가지고 뭐 하는지 아세요? 친일파 제거해야 된다고 민간인을 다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기에서 죽었던 민간인의 대다수가 누군지 아세요? 기독교인이에요. 여수가 여러분 어떤 곳이라고 했어요? 굉장히 뜨거운 순교의 피가 있던 곳이라고 했죠. 또 저곳 가면 저기에서 살았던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었어요? 송양호 목사님. 송양호 목사님처럼 뜨거웠던 분이 살면서 그 기독교로 정말로 공산당이 아니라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겠다고 꿈을 가졌던 도시가 저 도시였어요. 그게 가자마자 뭐를 하냐면 사람들을 다 잡아오는데 누구를 잡냐? 기독교 서클을 만들었던 사람들 다 잡아옵니다. 그 중에서 청년 대장이었던, 청년 리더십이었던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송양호 목사님의 두 아들이에요. 송양호 목사님의 두 아들이 언제 순교를 당했냐? 일본에게 순교당한 게 아니에요. 여순 반란 사건 때 순교당했습니다. 10월 21일 좌익계열 학생들로 구성된 조선민주애국 애청이라고 했죠. 이들이 기독교는 친미적이라고 하면서 기독 학생들을 반역죄로 붙잡았다. 첫 번째 대상이 순천 사법 기독회 회장이었던 송동인이었고 곧이어 손동신도 끌려왔다. 이들은 동신과 동신의 형제를 마구잡이로 때린 뒤 순천 경찰서 뒷마당으로 끌고 갔다. 그리고 산더미처럼 쌓인 시체 앞에 세워놓고 총살시키려고 했다. 여러분, 경찰서를 다 이미 친일이라고 프레임시켜서 다 죽이고 그 무기를 다 약탈해서 어떻게 해요? 기독교인들을 잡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때 동신이 형 동인의 앞을 가로막고 형은 집을 돌봐야 하니 살려주고 나만 죽이라고 애원했지만 그들은 동인을 쏴 죽였다. 동신은 자신에게 총부리가 겨눠진 상황에도 그들을 향해 예수를 믿고 회개해야 한다며 담대한 모습을 보였으나 곧 이어 그도 총살당했다. 여러분, 이들은요 끝까지 공산당과 싸웠어요. 어떻게 싸운 줄 아세요? 복음으로 싸웠어요. 끝까지 사랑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 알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그 공산주의 사상으로 똘똘똘 뭉쳤던 사람이 총으로 두 사람을 죽였는데 그 두 사람이 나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잡혔어요. 잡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송양호 목사님이 자기 딸을 보내서 말합니다. 너를 용서하고 너를 양자 삼겠다. 여러분, 그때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다 울었습니다.
자기 아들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고 양자 삼다고 하니까 경찰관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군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그 딸이요, 너무 아직 어리니까 억울해하면서 말하는 거야. 아빠의 말을 그냥 그대로 전하는 거야. 어떻게 됐어요? 공산주의 사상이요, 깨어지기 시작해요. 박살나기 시작해요. 그 두 아들을 죽였던 그 사람이 뭐가 됐어요? 목사가 됐어요. 여러분, 주님 믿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요, 끝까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공산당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싸우되 사랑으로 끝까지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승만 대통령처럼 치열하게 싸워요. 우리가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실체를 바뀌면서 독사의 새끼라고 끝까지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잡혔을 때도 그렇게 싸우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잡혔을 때는 그들을 사랑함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싸우는 것이 단순히 그냥 악독한 마음과 분냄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들이 얼마나 불쌍한 존재임을 알므로 눈물로 싸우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강력하게 외치고 때로는 그들의 실상도 외치지만 결국에 여러분, 우리가 잡혀가고 사로잡혔을 때 우리는 분내는 게 아니라 그 앞에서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